높은 라인을 많이 좋아하시고요. 송강님 눈 여전히 많이 가져오십니다. 군대 가셔서 어느 정도의 활동을 하실지는 세 달 정도 텀을 두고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안녕하세요. 피에스티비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남자 눈성형 총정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 눈성형이랑 여자 눈성형은 큰 틀에서는 차이는 없어요. 이제 수술 중에 하는 술기라든지 이런 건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, 대신 남성분들, 여성분들의 가장 큰 차이는 여성분들은 요즘 조금 더 화려하고 높은 라인을 많이 좋아하시고요. 남성분들은 느끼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러운 속쌍 라인을 여전히 제일 좋아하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쌍꺼풀의 높이나 이미지 차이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요즘 사실 그렇게 트렌드가 많이 바뀌진 않았고요. 대신 좀 남성분들도 이제 트임이라든지 눈 자체가 시원시원해 보이고 큰 눈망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대개는 티가 좀 거의 안 나게, 인상이 많이 바뀌지 않게 아주 얇은 속쌍꺼풀 라인을 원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았는데, 요즘은 이제 쌍꺼풀 자체는 자연스럽게 얇은 라인이면서 대신 앞쪽이나 뒤쪽으로 트임을 좀 같이 해서 가로 길이도 많이 길게 하시려는 분들이 좀 더 많아지고 있어요. 가져오시는 연예인 사진은 거의 변하진 않는데 송강님 눈 여전히 많이 가져오십니다. 제일 압도적으로 많아요. 아, 운동은 사실 하셔도 돼요. 너무 과격하게 하시는 거 아니면 일상적인 유산소 운동이나 가벼운 근력 운동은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눈은 사용할수록 자리를 좀 더 빨리 잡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너무 쉬셔서 붓기를 계속 갖고 있는 것보다 가벼운 운동을 하시는 게 더 좋고, 웬만한 운동은 수술 직후에도 하셔도 괜찮아요. 어, 네, 음주 흡연은 우선은 몸 속에 있는 염증의 수치를 조금씩 더 올려주는 경향이 있어서 눈 수술뿐만 아니라 모든 수술을 하기 전후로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눈 수술 후에도 당연히 금주, 금연 하시는 게 좋아요. 어, 이거는 조금 반반이에요. 우선은, 어, 군대 가시게 되시면 사회에 다시 나오시기까지 시간을 조금 땡겨서 회복 기간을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군대 제대하고 나서 바로 사회활동을 하실 예정이다 하면 군대 입대하기 전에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대신 어떤 군대 가셔서 어느 정도의 활동을 하실지는 조금, 어, 차이가 다 있기 때문에 너무 과격한 운동이나 활동을 해, 하셔야 되는 거라면 조금 미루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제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말년에 휴가 나오셔서 더 많이 하시니까 그거는 잘 생각해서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되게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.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력교정술을 할 때 뭐 안압을 체크한다든지 여러 가지 검사를 해서 하기 때문에 그 수술과 수술 사이에 충분한 간격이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세 달 정도 텀을 두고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자, 오늘은 남자 눈성형 총정리 시간 같이 가져봤는데요. 음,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